알았죠? 복은 뭐야? 복복자. 복은 이렇게 하늘에서 볼시자 주죠? 하늘에서 내려온다, 이렇게 복이. 하늘에서 복이 내려와요, 이렇게. 맞아, 맞아. 하늘에서 땅으로. 알겠죠? 복이 내려온다. 이게 볼시자야. 그래, 안 그래? 요게 복이 들어있는 항아리야. 맞아, 맞아. 이 안에 항아리에 복이 들어있단 말이야. 가득 들어. 이 복복자 맞지? <laughs> 이게 복 항아리야. 그래서 이걸 쓸 때 요렇게, 요렇게, 뭐 요렇게 쓴 거지. 그죠? 그러나 이거는 복이 들어있는 항아리야. 이게 잔뜩 내려와서 이게 들어간 거지. 항아리. <laughs> 이제 이해가 가죠? 여러분 이게 항아리 뚜껑이라는 거 몰랐지? <laughs> 이게 일어나니까 이걸 모르는 거야, 사람들은. 원래는 이게 글자야. 항아리의 뚜껑에. 십자라는 건 많이 들었다. 가득 들었다는 뜻이야. 십은 충만하다. 가득 찼다. 알겠죠? 시방세계. 항상 이 우주에 가득 찼다는 소리야. 10은. 그래서 9는 불만족의 숫자야. 하나만 더 올라가면 등용문이 되는데 등용문을 통과 못한 거야. 그게 인간 세계야. 9는 어둠의 세계. 어? 맞아요. 그래서 119, 911. 이게 어두운 세계야. 아시겠죠? 그래서 9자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십자는 가득 찼다. 완벽하다. 그래서 10 이상 가면 다시 1이 돼버려. 그래서 그렇게 가득 꽉 찼다. 그럼 복이 하늘에서 내려준 복이 꽉 찼다.